옷 입자, 옷. 샷. 자, 애기 볼 때마다 다들 그러거든요. 언제 이렇게 많이 컸냐고. 나는 멋져. 언제 이렇게 많이 컸어요? 제가 아무리 잘 먹이고 잘 놀아줘도 정작 애가 크는 건 잘 때, 잠을 자지 않으면 아이는 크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는 언제 클까요? 잘 때 큰다는 걸 알면서 정작 저는 잠을 되게 적게 잤어요. 왜냐하면 저는 하고 싶은 건 너무 많고 그러니까 자는 시간이 아까운 거죠. 근데 최근에 몸이 자꾸 아프더라고요. 이유도 모르게 몸살도 오고 뭐 기관지염에 눈에 핏줄 터져갖고 충혈되고, 그래서 뭔가 쉼이 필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멘토님이랑 만나갖고 이야기를 나눠봤거든요. 잠바 있어, 잠바. 협조 좀 부탁드립니다. 어린이집 늦었습니다. 하지 말아야 될 건 너예요. 오늘따라 협조를 안 해주네. 가야 돼. 바이바이. 앉으세요.
안녕, 바이바이.
가자. 추워. 빨리 아빠 안 와. 토닥토닥. 오늘 제가 생각을 준비해온 게 있어요.
어,
제가 느낀 거는 쉼은 필요 없다였어요. 저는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가족들이랑 쉬면 되고 나는 아들이랑 하원하고 같이 이렇게 노는 시간이 쉼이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고.
어. 그렇게 얘기하는 걸 보니까 쉼이 뭔지 모른다.
네. 맞아요.
<laughs>
고민이 이제 뭐냐 하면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이 욕심 많은 내가 계획을 어떻게 짜야 가장 지혜롭고 쉼이랑 밸런스까지 맞출 수 있을까 다 비슷하게 고민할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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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고 싶은 거 너무 많고 시간 너무 한정적인데 어떻게 해야 지혜롭게 쉼과 밸런스 맞춘 계획을 잡을 수 있을까?
일단 세 가지 굉장히 중요한 쉼에 대한 이야기를 형님하고 하면 좋지 않을까. 첫 번째, 한국 사람, 다른 나라 사람들에게도 있지만 한국 사람에게 유독 좀 강한 쉼과 이어져 있는 감정이 하나 있어요.
뭔지 알 것 같아요.
뭘 것 같아요?
죄책감.
오! <laughs> 어떻게 알았지?
제가 또 이런 쪽에 선두주자고 <laughs> 죄책감 느끼는 쪽에. 예, 그리고 저도 코칭하는 분들이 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저도 그 얘기를 하거든요.
쉰다를 죄책감으로 이으니까 안 쉬어도 돼, 쉬면 안 돼로 가는 거예요.
맞아요.
예. 근데 자, 아들이 언제 클 것 같아요? 밥 먹을 때? 놀 때?
잘 때.
잘 때. 그러니까 잔다는 건 아이한테 잔다는 게 쉰다는 거예요. 쉴 때 성장하는 거잖아요.
너무 정확하다. 맞아요.
그럼 우리에게 쉰다는 것이 무엇인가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쉼은 성장이에요. 죄책감이 아니고.
맞아.
그러면 단순한 쉼과 의미 있는 쉼이 달라요. 의미 있는 쉼을 저는 진정한 쉼이라고 생각하는데, 의미 있는 쉼이라는 건 뭘까? 일단은 한문으로 보면 휴식이잖아요.
슈시.
휴자는 사람이네 나무 목자잖아요.
나무에 기대시는.
나무에 기대는 거예요.
네.
식자는 뭐예요? 그건 여러분이 찾아보십시오.
<laughs>
보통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면서 쉬고 있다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맞아. 쉴 때 영상 봐요. 쉴 때 뭐 해요? 그러면은 뭐 유튜브 봐요. 진짜 많이 이렇게 얘기해요.
그건 쉬는 게 아니죠. 예를 들면 막 일하다가 지쳐서 소파에 누워서 와 지쳤어, 이게 쉬는 걸까?
저의 쉼인 것 같아요. <laughs>
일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넷플릭스 보는 게 쉬는 걸까?
제 아내의 휴식입니다. 네.
그것도 쉼은 쉼이죠. 음악을 하신 분들은 아는데 쉼표가 있어요. 뭔가를 나타내는 게 표죠. 이렇게 해서 뭐 하라는 거예요?
숨을 들이쉬라고.
호흡과 관련이 좀 있겠네요. 이 영상을 만약에 보는 사람들이 아이의 엄마라면 가족끼리 여행을 가는 게 혹시 휴식이라고 생각하는 엄마가 있을까요?
<laughs>
쉼이라고 생각하는 <laughs> 엄마가 있을까요? Another 일이죠. 의미 있는 쉼이란 잠깐 하던 걸 멈춰서 쉼표, 호흡을 할 수 있어야겠죠?
아, 숨통을 틔워주는 느낌이네요.
숨통을 틔워줘야 되는데 그러려면 뭘 해야 되느냐? 내가 나를 만나는 시간을 주는 게 쉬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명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명상을 하고 나서 아 힘들어, 이제 자야지, 이런 사람 없어요. 힘이 나지. 내가 나를 만날 때 쉼이 오는 거죠. 내가 나를 못 만날 때 쉼표가 필요한 거예요. 일을 하다 보면 나를 만나는 일보다는 내가 아닌 일을 할 때가 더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힘든 거예요. 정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다가 보면 그때 나를 만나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때 꼭 쉼표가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어요. 단 일을 하면서 그 일을 바라보면서 나랑 얘기를 하는 시간을 줘야죠. 그 시간을 안 주면 안 돼. 공부할 때도 50분 수업하면 10분 쉬잖아요. 그 10분이 없이 가면 그게 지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50분에 10분 쉬는 거.
기획을 하고 있다고 쳐봐요.
네네.
막 기획하면서 막 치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여기서 벗어날 필요가 없어. 근데 이걸 보면서 나랑 얘기하는 거예요.
나랑 얘기하는 게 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대부분이.
그걸 이번에 다 가르쳐줘도 되나?
아니, 맛만 보여주세요.
<laughs>
<laughs> 맛은 보여줘야 돼, 인간적으로. 원래 맛보는데요, 여기가. 예.
한국말하고 영어하고 똑같은 단어가 하나 있어요. 그 뭐냐면 독백이라는 단어 아세요? 독백?
네.
독백을 영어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영어 발음으로 한번 해보세요.
예.
불고기를 영어 발음으로 하면 불고기, 잡채 이러잖아요.
예. 물고기, 예. 네, 네. 너, 백.
독백 그러면 talk back, talk back.
우와. 세상에.
<laughs> 우리가 독백하는 시간을 국어 시간에 배운 적이 있거든요.
아, 대박.
solitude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혼자 talk back, 고백을 하면서 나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거를 나를 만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일단은 맛은 보여준 것 같다.
네.
Talk back.
제가 유료 구독자분들한테 매일 레터를 보내는데 책을 읽으면서 글을 써야 되는데 그 글을 쓸 때 줄을 긋고 거기 내가 이거 왜 내가 여기 줄을 그었는가, 내가 이걸 왜 좋다고 느꼈는가, 그 이후에 또 왜, 왜 그렇게 세 번 묻는 거 하고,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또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가까지 써보는 요거를 알려주는 글을 썼고, 그거를 했을 때 나를 찾아가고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했단 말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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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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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그 톡백이랑 이 제가 지금 얘기한 방법이 거의 지금 유사한.
맞아요. 그런데 단 우리가 이제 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여기는 조금 더 깊이 들어가야 되는데, 물론 이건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인생을 어떻게 정의를 내리냐면 매일매일 나를 만나고 발견하고 믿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여정이다 라고 이제 정의를 내리는데, 만나는 거는 턱백을 하는 거잖아요.
네.
기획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잠깐 쉬는 시간을 갖는 거죠. 나한테 얘기를 하면서 나를 만나고 있잖아요. 이 기획을 한 나를 믿어주는 거예요. 아, 그리고 존중해주고, 잘했다.
아.
그리고 그런 나를, 야, 너 멋지다. 멋져. 예. 그게 쉬는 시간입니다. 의미 있는 쉼. 그때 나의 믿음이 성장하고 내 자아가 성장하고 정체성이 성장하고 내 소울, 영혼이 쉼을 얻어요. 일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러면서 다시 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와.
예.
왜 교회 가서 그렇게 마음의 쉼을 얻고 오는지 알겠다.
중간중간 중간 필요해요. 근데 그 쉼의 시간의 시작이 뭐냐? 독백이다 하면서 턱백하고 턱백하고 하면서 계속 나를 만나고 발견하고 믿고 존중하고 사랑하는 말을 턱백을 해주는 거죠.
제가 무료 뉴스레터가 사실 톡백하는 시간인데 거기에 그게 빠졌네요.
그쵸.
잘하고 있다라고 믿어주고.
그쵸. 그걸 해줘야지. 남이 나한테 해줄 필요가 없어요. 내가 나한테 해주면 되는 거지.
맞아.
예.
오늘도 또 큰 깨달음.
<laughs> 그렇게 쉬는 쉼이 진정한 성장을 전 가져온다고 봐요.
네.
내가 하는 일이 성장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는 것은, 왜냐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듯이 무슨 얘기를 했냐면 행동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행동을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느냐, 결과 중심의 행동을 설계하지 말고 믿음을 강화하는 설계를 해라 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했잖아요.
네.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나의 가치를 결과에 엮어.
네, 맞아요.
내가 뭐를 했을 때 나온 결과가 나의 가치야.
네, 증명.
응. 결과가 잘 나오면 내 가치가 올라가고 결과가 안 나오면 가치가 떨어져요. 그렇지 않아요. 이건 가격표야. 가격은 오르고 내릴 수 있어요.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가치는 어디서 나오느냐? 존재에서 나와요. 내 존재만으로 충분히 가치 있다. 결과는 그냥 따라오는 거지. 가치와 존재가 커지면 성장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결과는 따라오는 거야. 행동을 한다고 성장하는 게 아니고 존재와 믿음이 커져서 정체성이 커져야 내가 성장하는 거예요. 위치와 가치는 달라요. 사람들은 위치로 가치를 평가하려고 해요. 나는 대리야, 나는 부장이야, 난 연봉이 1억이야.
네. 여기서 위치는 영어로 어떤 단어로 지금 대치돼요?
Place, location 뭐 이런 것들이죠.
아, 영어로도 그 직책도 로케이션으로 표현해요?
그쵸. 그쵸, 그쵸.
아,
강남에 살아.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위치들, 그게 내 가치를 가진다고 착각을 하면서 살아요. 위치는 위치고 내 가치는 내 가치예요. 위치와 가치는 완전히 다르죠. 근데 위치를 위해서 우리는 많이들 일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근데 우리의 가치가 훨씬 중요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치를 키워야 된단 말이죠. 가치를 키우는 일은 쉴 때만 일어나요.
아,
아이가 잘 때 성장하듯이. 그래서 의미 있는 쉼을 하는 게 중요하다. 단순한 쉼은 당연히 필요하고, 예, 그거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 근데 의미 있는 쉼을 넣지 않으면 우리가 성장할 수가 없어요.
네.
예.
제가 그 제주도 캠프를 지금 기획하는 거 있어서 내가 하고 싶은 하루를 스스로 설계하고 해본 다음 피드백하고 사람들이랑 그걸로 얘기 나눠보는 거, 요걸로 지금 이제 구성을 잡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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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서 톡백하는 시간을 좀 충분히 넣어놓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럼요. 지치고 힘들고 막 아프고 했던 거는 뭐 다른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아,
바이러스가 오는 거를 막기는 좀 어렵다. 그거 외에는 아플 일이 없을 수 있다. 8 플러스 8 플러스 8이라는 룰이 있어요. 하루에 8시간 자고 8시간 일하고 8시간은 내 생활을 하는 거거든요.
대표님 그렇게 하시는구나.
8시간을 다 자지는 못해도 8시간에 자고 쉬고 먹고 하는 거는 들어가 있어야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 욕심이, 그러니까 일 욕심이 너무 많아 지금.
예, 예.
그러니까는 다 재밌고 기획도 좋고 영상도 좋고 다 좋은데,
음. 아니야, 욕심이 있다기보다 저는 그거는 축복이라고 생각해요. 축복이 돼.
네.
지금 길러야 될 건 기술이죠.
아, 효율.
어쨌든 효율이 아니고 우선순위.
네.
예.
그러니까 요럴 때 우선순위를 어떻게 정해야 하는가.
내가 제일 재밌는 거.
그러니까 내가 제일 재밌는 거를 하되 나머지는 좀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되는, 그것도 일종의 용기라고 하던데.
포기를 한다? 포기가 뭘까?
예를 들면은 대표님과의 이거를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하려면 시간을 할애해야 되잖아요.
음, 음,
다른 분과의 미팅도 시간을 할애해야 되죠.
음,
독서랑 글쓰기도 시간을 할애해야 되고, 그리고 그 캠핑이나 이런 프로그램들 진행하는 걸 기획하는 시간과 소통하는 시간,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막 어우러져 있는데 어떤 거를 더 우선해야 될 것인가를 노는 거에 죄책감이 느껴지듯이 이 중에서 하고 싶은 것만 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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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러면 안 돼 라는,
일단 나한테 제일 재밌는 거 먼저 하는 게 전 좋을 것 같고요. 오히려 저는 그거보다 퀄리티에 대한 욕심을 낮추면 되죠.
결국은 퀄리티에 대한 욕심을 낮춰라.
그러니까 하고 싶은 거를 다 하고 싶으면 퀄리티만 낮추면 돼요. 국가 시험을 보면 대부분 60점 맞으면 자격증을 줘요. 이거 보면 100점 만점에 60점이면 합격!
그러네요.
전 이렇게 해요.
너무 좋은 마인드다.
네.
그러네. 국가공인도 그렇게 하는데 맞네.
내가 뭐라고 90점 해야 돼 이런 건 안 해요.
여담인데 전 요즘 아침으로 당근을 먹고 있어요. 아침을 당근으로 먹던가 점심을 당근으로 먹던가. 제가 막 눈 충혈되고 그랬다 그 얘기를 루카스님이 들으시더니 눈에는 당근이 좋다고, 당근으로 끼니를 한다고 하시길래 저도 한 끼는 당근으로 하기로 했어요. 뭐 따로 요리할 것도 없고 그냥 씻기만 해서, 당근은 껍질에 그 중요한 성분이 다 있다 그래서 물로 깨끗이 씻어서 조리 없이 이렇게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살짝 넣어가지고 제가 멘토님이랑 대화를 나누고 일단 시작한 거는 하루 8시간 자기예요. 잠이 안 와도 누워서 몸이라도 재우려고 하고 있어요. 눈 감고 누워만 있어도 수면의 80% 효율을 누린다라고 어디서 제가 봤거든요. 뭐 한 서너 시간 동안 잠이 안 와도 누워서 그냥 눈을 감고 생각만 해요. 그런데 이 시간이 성장이라고 생각하니까 이 시간이 허투루 보내는 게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잠이 안 오고 멍을 때리더라도 이 시간이 오히려 너무 축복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죄책감이 아니라. 그렇게 나다운 삶을 위한 또 하나의 기술을 익히게 된 것 같습니다. 나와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통해서 나와 만나고 나를 채우고 그 채워진 힘으로 나다운 삶을 살아나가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나다운 성공 이뤄가시죠. 나답게 사는 게 차별화된 경쟁력입니다.